안녕하십니까. 지식산업센터 전문기업 지산엔 박희성 대표입니다. 2019년 10월 2일 퇴근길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지식산업센터가 끝물이다, 공급 과잉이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안 오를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거의 대부분 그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많이 산 사람도 아니고요. 소액 투자자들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이제 본인들의 이렇게 신중한 선택이기 때문에 충분히 존중받아야 될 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더 우선적으로 봐야 될 거는 뭐냐면, 이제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에서 그러면 지식산업센터 말고 다른 부동산이 잘 되는 데가 있나요? 오피스텔이 지식산업센터보다 나은가요? 상가가 지식산업센터보다 나은가요? 그냥 일반 오피스가 지식산업센터보다 나은가요? 뭐가 그러면 지식산업센터보다 나을까요? 그런 부분을 이렇게 가늠해 보는 척도는 뭐냐면, 이제 금융사나 건설사, 시행사들의 행보를 보면 됩니다. 그들이 그래도 사업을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에서 그래도 사업을 하려고 하고 돈을 빌려주고 개발을 하고 건물을 짓는 건물은 그래도 지식산업센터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이게 이제 제도권 하에서 제도적으로 물론 이제 지식산업센터가 많이 지원됐던 부분들도 있지만 그만큼 그런 부분들이 일반인들이 사기에도 플러스 효과라는 사실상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어느 시절이나 어려웠고 어느 시절이나 실업률은 높았고 어느 시절이나 경기 안 좋다고 그랬고 어느 시절이나 공급 과잉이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다 흘러갔습니다. 그래서 잘 선택하시면 됩니다. 잘 선택하시면 아직도 굉장히 괜찮은 물건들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찾아낼 수. 그것을 위해서 지식산업센터를 투자를 하실 때 더 공부하시고 시장을 잘 보시고 하시면 되는 것이지, 지식산업센터 자체가, 이 지식산업센터라는 상품 자체가 어떤 수명을 다했다, 명을 다했다, 안 그러면은 이제 부동산 시장에서 사장돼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맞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도 제도권 하에서 1금융권에서 이렇게 대출 비율을 높게 읽어주는 부동산도 없잖아요. 그러면 부자들은 상관없습니다. 부자들은 돈이 많은 사람들은 이거 말고도 얼마든지 투자할 수 있는 부동산 상품이 많습니다. 그런데 자금 여력이 많지 않은 일반 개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대안의 상품이 될 수 있어요. 사실 지식산업센터가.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잘 보시고 투자를 하면 이보다 좋은 물건이 없다라는 거예요. 사실은 지금까지 전례로서는 여태까지로는 이렇게 투자를 해서 단 한 번도 실패한 현장이 없었습니다. 대부분 다 그래도 임대도 잘 맞춰졌고 가치도 소폭이라도 올라갔고 다 플러스 효과를 낼 수 있었던 그런 지식산업센터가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 최근에서야 이제 지식산업센터가 너무 많이 늘어났던 부분들 때문에 물론 염려하고 있고, 몇몇 이렇게 이런 구역에서는 굉장히 위험 수위를 보이고 있지만 그런 곳을 선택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런 곳을 선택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게 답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안 좋다고 그러고 나쁜 쪽으로 선택을 하는데 나는 좋은 선택을 하면 됩니다. 세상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잘 나가고 잘 먹고 잘 살고 고민하지 않고 잘 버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분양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들 어려워서 분양이 안 된다 그래서 다들 어렵다고 그러지만 이 상황에서도 돈 잘 벌고 분양 잘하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건 뭘까요? 그 틈새를 잘 찾아내면 됩니다. 그 틈새를. 많은 팁을 여러분들에게 드렸고 많이 여러분들에게 암시를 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제가 현장을 딱 찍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딱 현장을 찍어서 이야기를 안 했지만 그래도 기준점은 세워줬다고 봅니다. 저는 그 기준대로, 그 기준점대로 지식산업센터를 투자하시면 됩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아직까지는 대한민국에서 굉장히 메리트 있는 상품이고 좋은 상품입니다. 왜 그러냐면 소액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정도 금액으로 만져볼 수 있는 부동산이 없어요. 그럼 뭘로 투자를 해요? 오늘 신문에도 이제 완전히 거의 제로금리까지 내려간다. 제로금리의 공포, 은행에 맡겨도 뭐 돈이 안 나온다. 이런 상황에서 현금으로 쥐고 있어서 가치가 하나도 없어지는 이런 상황에서 무엇에 투자해야 되고 뭘 사야 되겠어요? 그러면 지식산업센터 잘 투자하시면 괜찮습니다. 근데 잘 투자하셔야 됩니다. <laughs> 어렵죠? 저도 어려워요. <laughs> 참 말이 이렇게 아이러니한데 잘 투자하시면 좋은데 잘 투자하셔라. 그거를 일반 사람은 잘 모르죠. 참 잘 모릅니다. 제가 봤을 때 모를 것 같아요. 제가 이 유튜브를 해보면서 정말 고려해야 될 것들이 많구나라는 것을 저 또한 다시 느꼈어요. 이렇게 많은데 저는 이제 이 현업에 있는 사람이고 이 피부로 느끼는 사람이기 때문에 편하게 아무렇지 않게 받아들이는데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문제성이 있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당부합니다. 잘 투자하시면 좋은 부동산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